오늘 알아보실 코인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셧다운이 곧 이제 종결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합의는 거의 끝났다. 이제 정식 발표만 남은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에이다 팔백육십칠 원 달리면서 다시 한번 이제 중요한 가격대인 팔백칠십이 원대를 돌파 예정입니다. 이 팔백칠십이 원만 돌파하게 된다면 다시 구백 원대 컴백하고 천 원대 컴백하면서 다시 일 점 오 달러까지 올라갈 가능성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다도 지금 이티에프 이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천 원 밑으로 매수할 수 있다면은 무조건 thank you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셧다운 끝나게 되면 미친 상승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씨피아이 발표가 남아있죠. 이번 주에 씨피아이 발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분할 매수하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가 요거 예약만 해두시면은 여러분들 체결된 순간부터 수익 구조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뭐 에이다 같은 경우도 이제 파트너십 발표가 하나둘씩 나올 겁니다. 아직 오피셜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공유방 통해서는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재미난 코인 생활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급등과 단타는 나옵니다. 제가 매일매일 진행해드리면서 하루에 두세 개씩 전달드리잖아요. 요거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제이의 월급까지 벌어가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공유방 들어오셔서 바닥에서 같이 매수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단타코인은요. 오늘의 단타코인은 카바입니다. 지금 이백팔십칠 원 달리고 있고요. 이십삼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지금 카바 너무 잘 가고 있고요. 지금 고가는 이백구십육 원, 삼백 원은 한번 떡 찍지 않을까, 또 이제 한번 찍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렸던 레드스톤도 지금 칠 점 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위험합니다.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하셔야만 굉장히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공유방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계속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제 계좌고요. 에이다 지금 저는 사십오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카바 같은 경우도 이십일 퍼센트 먹고 있고요. 레드스톤도 지금 요 정도 먹고 있습니다. 지금 몇 시간 만에 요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제가 괜히 제이의 월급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몇 시간 만에 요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과 같이 투자하고 함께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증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제가 같이 투자 안 하고 그냥 추천만 드리고 쌩 까면은 여러분들 손해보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이슈 있을 때마다 공유방 통해서 이십사 시간 지금 대응해드리고 있고, 대책도 마련해드리고 있고, 플랜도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계속 계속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쉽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겁니다. 이렇게 천천히 내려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해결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저와 함께 진행하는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으로 여러분들 진짜 많은 용돈과 시드머니, 여기에 제이의 월급까지 벌어가실 수 있는 상황이고요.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창피할 필요 없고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제 정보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저는 금전적인 요구 안 하고요. 쿠폰 요구도 안 합니다. 저는 리얼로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십이 달리고 있습니다. 영 점 오팔 달러 달리고 있고요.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오십칠 점 삼오로 지금 과매수 구간에 가까워진 중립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이제 과매수 들어갈 수 있고요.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여러분들 요거 자세하게 체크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요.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는 이십구로 아직도 공포 구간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도 삼십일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이제 셧다운 종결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 이제 합의는 거의 끝났잖아요. 이제 완벽한 이제 오피셜 종결 발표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엄청난 상승보다는 씨피아이 때문에 조금 더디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요 점도 여러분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에이다 십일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격차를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다도 지금 이티에프 관련된 이슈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다라는 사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그레이스케일이나 지금 뭐 비트와이즈의 이티에프 관련된 이슈들 계속 계속 체크해 보시면서 가격 반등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에이다가 진짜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코인으로 하나 중에 지금 계속 계속 체크해드리고 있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보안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조금 해킹이나 뭐 다른 거에 좀 집중이 되고 있을 때 이런 이제 에이다 같은 게 더 이슈를 받을 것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 파트너십, 도지와 파트너십도 있고 도지파파와 지금 앨런 머스크에게도 프로포즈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내가 업그레이드 해줄 테니까 도지, 도지코인을 지금 뭐, 어, 엑스머니에 넣는 생각은 어떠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프로포즈를 해놓은 상황이고, 지금 엑스알피 리플과도 지금 이제 알엘유에스디 통합을 위한 계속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다양한 파트너십, 뭐 마이크로소프트와도 지금 파트너십을 맺어놨기 때문에 이제 대기업들과의 이제 파트너십 굉장히 줄줄이 사탕으로 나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요런 정보들 미리미리 알고 계시면서 투자해 보신다면 기다릴 때 공포를 전혀 느끼지 않으시니까요. 제가 얼른 잡아드리는 이 매수가 얼른 예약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저가 매수 타이밍과 고가 매도 타이밍, 코인의 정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요. 코인의 정답은 이겁니다. 주식의 정답도 <laughs> 요거고요. 어떻게 싸게 살 수 있을까요? 저는 세력들의 정보를 미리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언제부터 상승할 거고 언제부터 떨어질 거니까 매수가 매도가 제가 다 지금 예약 설정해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단타 굉장히 잘 치고 있죠. 요게 제가 초능력자입니까? 예지력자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세력들의 정보를 미리 캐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일생일대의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진행하신다면 인생 역전 타이밍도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찰스 호스킨스, 미드나잇 포커스, 카르다노 생태계의 성장의 잠재적 동, 동력이다. 찰스 호스킨스는 미드나잇 때문에 카르다노를 떠나지 않을 것. 두, 그는 두 프로젝트 모두에 깊은 헌신을 다하고 있다. 지금 뭐 루머가 지금 이 사람이 떠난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에이다 가격이 잠깐 떨어졌었는데요. 어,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호스킨스의 소셜미디어 활동은 균형 잡힌 헌신을 보여주며 그가 버려졌다는 소문을 반박하고 있다. 뭐 이 사람이 또 정치 쪽으로 넘어간다라는 <laughs> 얘기도 계속 계속 나왔는데 이 양반이 입이 겁나 싸거든요. 그러면서 뭐 굉장히 좀 난감했던 상황들도 많았기 때문에 요런 이제 개인적인 성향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뭐 미드나잇은 카르다노의 경쟁자가 아닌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사이드 체인으로 네트워크의 기능을 확장하기 위해 구축되었다. 지금 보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 미드나잇 솔루션이 꼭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미르, 미, 호스킨스는 미드나잇을 위해 카르다노를 떠날지 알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지만 절대 떠날 일 없고요. 지금 뭐 이 사람의 역사를 뭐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사람은 이더리움을 같이 창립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암호화폐 쪽에서는 굉장히 어, 존경받는 인물이기도 하고, 하지만 이놈의 싼 입 때문에 지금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요. 이제 에이다가 조금 더 이제 일 점 오 달러 수준까지만 올라가고 안착을 해준다면은 이제 안정적으로 흘러가면서 이 보안 토큰 굉장히 큰 이슈 받을 거고, 괜히 트럼프가 지금 다섯 개의 지금 에이다를 넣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이 에이다 잘 유심히 보시고 저와 함께 투자하시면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집니다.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으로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여기 플러스 진짜 제이의 월급까지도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 거 인간의 본능입니다. 얼른 들어오셔서 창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